실장님,
네?
우리 내기 한번 할까요?
무슨 내기요?
우리가 점심을 먹어야 되잖아.
네,
국수집을 가는데
네.
실장님은 차 타고 가고 나는 자전거 타고 가고.
저는 차 타고요.
응, 실장님 차 타고 가고 늦게 오는 사람이 국수 쏘기.
네, 네. 국수 속이요?
국수 쏘기.
다른 건 없고요?
그럼 뭐 또 다른 내기를 해야 돼?
<laughs> 아니요. 그럼, 네, 좋아요.
그거 하는 거야? 오케이. 갑시다, 그럼.
네.
대결은 이렇게 성사되었다. 삼만리 씨가 자주 찾는 행주산성 근처의 국수집은 마곡동에 위치한 만리씨 사무실로부터 약 8km가량 떨어져 있다. 이 국수집은 행주대교를 건너 파주 쪽으로 올라가는 평화누리길이나 한강으로 이어지는 길목에 있는 곳이라 자전거인들이 자주 찾는 곳이고, 굳이 자전거를 타지 않더라도 진한 국물 맛이 좋아 일부러 차를 끌고도 많이들 찾는 곳이다. 일전에 한번 밝힌 바도 있지만 만리씨는 국수를 좋아한다. 사무실을 서울 구로동에서 마곡동으로 옮긴 지 6년 정도 되었는데 그동안 국수 먹는데 쓴 돈만 경차 한 대 값은 좋게 넘는다. 그래서 오늘은 실장님을 뜯어먹을 생각이다.
사장님이 말도 안 되는 도전을 해왔다. 요즘 자전거를 몇 바퀴 굴리더니 이제 자전거로 차를 이겨보시겠단다. 나야 뭐 공짜 점심이나 마찬가지니 마다할 이유는 없겠지만 땡볕에 땀을 질질 흘려가며 도착한 곳에서 카드를 꺼낼 사장님을 생각하니 벌써부터 흐뭇하다. 아무튼 점심값은 굳은 거나 마찬가지니까 오면서 그 돈으로 스벅이나 한 잔 때려야겠다.
사실 자동차와 자전거의 대결이라는 게 얼핏 보면 말이 안 돼 보인다. 하지만 가까운 거리나 차가 막히는 등 도로 상황에 따라 충분히 해볼 만한 대결이다. 공사 중이다. 공사 구간이 얼마 되지 않아 그나마 다행이다.
어, 큰일 날 뻔했네.
난 사실 국수가 지겹다. 먹어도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이다. 우리 사장님은 뭔가에 꽂히면 잘 멈추질 않는다. 몇 해 전엔 사장님이 짬뽕에 꽂혀서 전국 방방곡곡으로 짬뽕을 찾아 헤맨 적이 있다. 그 덕분에 원래부터 중국 음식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나지만 전국 몇 대 짬뽕부터 시작해 어지간히 이름나 있는 중국집 짬뽕은 다 먹어봤다. 그땐 정말 사장님이 나중에 커서 짬뽕이 될 줄 알았다. 그때와 비교해보면 그나마 국수집은 가깝기나 해서 다행이다.
지금까지 삼붕이가 지나가지 않는 걸 보니 말리씨는 슬금슬금 승리의 확신이 생기기 시작한다. 보통 국수집에 가면 말리씨는 잔치국수를 먹는다. 하지만 오늘은 콩국수를 주문할 참이다. 매번 먹는 잔치국수를 뒤로하고 콩국수를 주문하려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그건 바로 콩국수가 잔치국수보다 2,000원 더 비싸기 때문이다. 이건 절대로 좀스럽거나 얍삽한 게 아니라 정당한 노름의 대가니 시청자분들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나저나 오늘은 뭘 먹을지 고민이다. 잔치국수나 비빔국수도 맛있는 곳이긴 하지만 승리자의 품격엔 2,000원 더 비싼 콩국수가 맞는 것 같기도 하기 때문이다. 에이 모르겠다. 콩으로 볶은 스버커피 때리기 전엔 콩국수다.
행주대교 근처에 다다른 말리씨. 행주대교 올라가는 이곳 오르막이 이렇게 신나 본 적이 없다. 역시 무엇보다 자전거를 재밌게 타는 법은 바로 목적의식과 동기부여다. 말리씨가 자신만만하게 노름을 제안했던 건 바로 이곳 행주대교 구간 때문이다.
그치, 막히지. 막힌다.
자동차를 타고 가는 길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지금 막히는 차선을 타고 가서 우회전하는 방법이 있고 나머지 하나는 직진을 해서 약간 돌아가는 방법이 있지만 어차피 내일 아니다.
항상 여기는 차가 막힌다. 평소에도 끼어드는 차들 때문에 차가 자주 막히는 차선인데 오늘은 비교적 수월하게 지나간다. 이쯤 오니 콩국수 사줄 사장님이 어디쯤이신지 궁금해진다. 국수집이 선물제기 때문이다.
행주대교를 건너 이제 목적지에 거의 다 왔다.
내가 엄청 빨리 온 것 같은데? <laughs> 난 국수집에 다 왔지롱. 나는 다 왔지롱.
예, 다 왔다. 내가 이겼나? 쳐댈 데가 없어요. 지금 11시 10분. 네!
실장님 어디에요?
저 도착했어요.
언제, 어디? 안 보이는데?
지금 주차장 들어왔어요.
주차장 들어왔다고? 나 벌써 도착했어. 나 아까부터 도착했어.
거짓말하지 마세요. 안 보였어요. 언제 도착하셨어요? 몇 시 몇 분?
나 아까 도착했지. 한 30분 된 것 같은데?
아까 몇 시 몇? 거짓말하지 마세요.
얼른 와. 얼른 와. 어. 실장님 늦었으니까 빨리 계산해. 어?
아니. <coughs> 아니요, 못 봤어요.
아, 내가 먼저 왔다니까? 아니, 내가 먼저 왔다니까? <laughs> 아니, 당연히 못 봤지.
못 봤어요.
내가 당연히 못 봤겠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디로 왔는데? 이쪽으로 온 거 아니야?
네, 맞아요.
나 저쪽으로 왔어.
그러니까 못 봤어요. 제가 먼저 왔어요.
차 어디다 뒀는데? 저 위에 주차장?
저쪽 제2주차장.
위에 주차장? 아, 그러니까 실장님 늦은 거네. 계산해.
어떤 거요?
난 잔치. <laughs>
양심상 2,000원 더 비싼 콩국수는 부르지 않는 참사장 말리시다.
아까 길에 공사 구간이 있었는데.
어?
길에 공사 구간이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
<laughs> 혼자서 다행입니다. 공사 구간이다.
혼자서 그랬더니, 어이, 뭐야. 아, 엄청 더워.
약간 추잡하긴 하지만 그래도 물수건으로 손 닦고 발 닦고 곁 닦는 짓은 안 하는 매너남 말리시다.
도착하자마자 전화하신 거 아니에요? 왜요?
아무튼 실장님 졌어.
도착하자마자 전화하신 거잖아요.
어?
도착하자마자 전화하신 거잖아요. 전 이미 여기 찍고 여기 차 댈 데가 없어서 제2주차장으로 간 거란 말이에요. 저 먼저 도착한 거.
아니, 아니지. 포스기에 딱 여기 그 키오스크에 딱 와 있어야지. 난 와 있었잖아.
그럼 저는 차고 뭐고 다 버리고 왔죠.
<laughs> 다 버리고 왔다고? 오늘 맛있구만. 실장님이 사주니까 맛있구만. 아, 맛있구만. 아, 맛있구만. <laughs>
어쨌든 누구 하나라도 행복하면 된다.